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스턴트 PC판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사람들이 스턴트 25번, 아니 25번 해서 라인 그림을 못 여시는 것 같아서 여시신 분은 있겠지만 아직까지 못 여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스턴트 그거 장소 한 50개가 있는데 그 50개를 이 한 영상에 모든 걸 다 담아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첫 번째로 할 스턴트 장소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로스 산토스 커스텀 옆에 있고요. 출발은 여기 좀 뒤로 오시면 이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시면 될 거고요. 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쫙 하면은 이렇게 스턴트 점프 완료됐고요. 일단 제가 15개 남을 때까지 했었기 때문에 이걸 해도 성공했 완료만 뜨지 한 개씩 줄어들진 않아요. 자, 두 번째 스턴트가 있는 곳은 첫 번째에서 멀지 않으니까 제가 출발했던 장소 있죠? 거기서 아랫길로 쭉 내려오시다 보시면 판매 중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거기 바로 앞에 보시면 스턴트 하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출발하셔도 돼요. 근데 확실히 하려면 좀 뒤로 가야겠죠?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턴트 점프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스턴트가 있는 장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긴가? 아마 여기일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인데 이 장소는 바로 병원이에요. 병원. GTA 임무하다 보면은 서브 미션 중에 여기 돌파하는 그것도 있는데 한 번도 안 해봐갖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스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 차 뭐야? 자, 이렇게 스무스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스턴트 장소가 있는 장소는 여기 앞에 보시면 이쪽 부분 있죠? 여기에 구멍 뚫린 곳이 있어요. 이렇게 되는데, 자, 저쪽 앞에 보시면 저거 다리, 약간 날려보내는 그런 게 있어요. 판 같은 게. 절로 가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뭐야, 네, 여기 안 했었나? 어? <laughs> 뭐 이거 하면서 다 하면 되지 뭐. 자, 다섯 번째 스턴트가 있는 구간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일단 이거 위치는 AII 건물과 FIB 건물 사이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게 무조건 밟는다고 돼서 이 스턴트가 완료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 거리가 딱 있는데, 뭐 적정 거리가, 이게 저걸 한 이거 수십 번, 한 5번 실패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섯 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가시다가 점프할 것 같다 싶으면 놓으세요. 그냥 이렇게 됩니다. 이게 너무 빨리 가서 한 여기 정도에서 착지를 한다, 실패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스턴트가 있는 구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점프를 해야 되는데 너무 속도를 초반에 너무 올려놓으시면 그게 점프를 해서 점프대에 대지 않고 바로 넘어가기 때문에 속도를 좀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속도를 줄여주시고 여기서 밟아주세요. 자, 이렇게 여섯 번째 스턴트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자, 일곱 번째 스턴트가 있는 구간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옥상 싸움 했던 그 건물 앞에서 하는 거고요. 저기 바로 앞에 있는 스턴트 점프대를 이용해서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곱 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켜 임마! 자, 이렇게 점프하셔서 착지. 자, 이렇게 스턴트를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스턴트를 하는 구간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바로 이쪽 보시면은 주차장이 있어요. 그 주차장 옥상에 오시면 저기 바로 앞에 점프대가 있습니다. 자, 점프대를 이용해서 점프해서 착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덟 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하시면 스턴트가 완료돼요. 아홉 번째 스턴트 점프대가 있는 장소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건물, 이곳은 그 경찰서 그 차가 뺏기면 견인소가 있는 곳이고요. 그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 옥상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홉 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그 점프 하셨으면 점프하기 전에 딱 엑셀을 놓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건물에 박아서 실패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10번째 스턴트 장소가 있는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턴트 점프대가 있는 구간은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 쓰레기 얘기를 하시면 찾을 수 있는 그 구간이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점프대가 있습니다. 점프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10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를 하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11번째 스턴트가 있는 구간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점프대를 이용해서 네, 바다 조금을, 아니, 바다 뭐라 해야 되나? 그냥 별로 넓지 않은 구간을 넘으면 됩니다. 저기 앞에 점프대가 있죠? 자, 그러면 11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를 하시고 착지하시면 스턴트가 완료돼요. 자, 이번에는 12번째 스턴트 장소가 있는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번째 스턴트가 있는 장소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시면 모래가 쌓여있는데 저 모래를 점프해서 넘어가면 되는 스턴트고요. 자, 그러면은 12번째 스턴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서 나옵니다. 우! 자, 이렇게 스턴트가 완료됩니다. 자, 13번째 스턴트는 바로 팔씨름 네 번째 밑에 있는 이 구간이고요. 여기서 점프하시면 되겠습니다. 13번, 그러면은 13번째 스턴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스턴트 완료가 됩니다. 사실대로 말하자면 이거 실패하는데 한 10번 한 것 같아요. 자, 이번 14번째 스턴트 점프대가 있는 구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13번째에서 왜 10번이나 실패했냐면은 절 보시면 전봇대가 한 대 있어요. 거기에 무조건 박아서 실패합니다. 네, 에피소드는 끝내고, 네, 14번째 점프대는 여기 있고, 바로 13번 밑에, 13번째에서 밑에 바로 있습니다. 저기 점프대가 보이죠? 예, 점프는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4번째 스턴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스턴트 점프가 완료됩니다. 근데 박아서 조금 그렇네. 예. 자, 그럼 이번에 15번째 스턴트 점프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바로 여기 있고요. 여기 제 밑에 항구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멀리 있는 이유는 이게 추진력을 너무 최대한으로 받은 다음에 점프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실패합니다. 이대로 가서 여기서 딱 꺾고 여기서 점프 딱 해주신 다음에 착지, 이렇게 하시면 완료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15번째를 성공했으니까 이번엔 16번째 스턴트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직선으로 가시면 돼요. 방금 했듯이 바로 일직선으로 가면 됩니다. 바로 저기 앞에 점프대 같이 갈색이 보입니다. 저기 갈색, 저기요. 저기에서 점프를 해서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16번째 스턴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서 여기서 점프! 착지. 자, 이렇게 하시면 16번째 스턴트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16번째로 성공했으니까 이제 17번째 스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에 20번까지는 다 여기 있어요. 13번부터 20번까지는 다 여기에 한 곳에 모여있기 때문에 좀 계속 똑같은 장소일 거예요. 자, 그럼 17번째 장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갈색 점프대가 있어요. 저기를 넘어서 저 건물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17번째 스턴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해서 착지. 자, 이렇게 하시면 17번째 스턴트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18번째 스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가시면은 점프대가 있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점은 이 잘못하시다가 너무 빨리 가서 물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저기 앞에 점프대가 있습니다. 저기가 바로 18번째 점프대예요. 그러면 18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꺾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착지하시면 완료가 되는데 죽었습니다. 자, 원래 저게 안 죽어야 되는데 예, 죽었으니까. 예, 그래도 성공을 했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19번째 스턴트 점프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프대는 바로 여기 있어요. 근데 이것도 15번째 하는 것처럼 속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멀리 가서 하겠습니다. 여기 정도면 되겠죠? 그럼 19번째 스턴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바로 저기 있죠? 저기서 점프 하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스턴트가 완료됩니다. 자, 이번에 20번째 스턴트는 바로 여기 이쯤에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시면 점프대가 보이죠? 살짝. 네, 저길 점프해서 건너가면 되는 스턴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20번째 스턴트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스턴트 점프가 완료되는데, 아, 원래 저기 박아도 되는 건가? 네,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1번째 스턴트 장소가 있는 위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21번째 스턴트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하시면 이렇게 스턴트 점프가 완료됩니다. 자, 이번에는 22번째 스턴트 점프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번째 점프대는 뭐야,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이쪽. 다들 아실 거예요. 공항에 있는 데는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점프대 세 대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22번째 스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점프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착지하시면 스턴트가 완료됩니다. 자, 23번째 스턴트 점프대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이쪽에 있죠. 이거 다들 아실 건데, 공항 그 엑스박스 360 때 공항에 들어가려면 무조건 해봤던 행동입니다. 해봤던 행동 중에서 그 점프대 있죠? 네, 거기가 바로 23번째 점프대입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 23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착지하시면 스턴트가 완료됩니다. 자, 이번에는 24번째 스턴트고요. 22번째 바로 옆에 있고 22번째랑 매우 비슷한 스턴트입니다. 예, 근데 22번째는 자동차로 하셔야 되고 24번째는 오토바이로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24번째 스턴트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하시고, 자, 이렇게 주차장 위로 올라와 주시면 스턴트가 완료됩니다. 자, 이번에는 25번째 스턴트고요. 스턴트 점프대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고속도로 밑에쯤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고속도로에서 내려오는 길로 오시면 바로 저기에 점프대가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25번째 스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점프하셔서 여기 건너오시면 스턴트가 완료됩니다.